자, 오랜만에 <clears throat> 강의를 찍게 됐는데, 자, 테테전이네요.
Not enough minerals.
이거 원팩 원스타 운영을 찍을게. 보니까 이제 S 구간, S 뭐야, 그 높, 높은 데서 할 때? 그럴 때밖에 없어가지고. 자, 맵은 폴리포이드고, 폴리포이드에서 하는 원팩 원스타 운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라는 게 진짜 많아. 내가 원팩 원스타인데 뭐 골리앗 탱크 할 때도 있고 vulture 탱크 할 때도 있고, 상대방이 뭐 barrack 더블, 뭐 땡 더블 엄청 많죠. 그래서 오늘 테테전 강의 영상은 전부 다 원팩 원스타만 할 거야. 그거에 대해서 맞춰서 가는 build 운영을 보여드릴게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구서플 십일 배럭 십이 가스 갑니다. 십일 가스 아니에요. 서치는 십삼. 노해두원 골리앗 그거? 그거 막는 것도 알려줄게. 그거는 벙커 marine 네 마리 찍으면 막아요. 그러니까 서치를 보냈는데 일꾼을 안 만났죠? 그럼 다섯 시가 아니란 소리니까 꺾어서 열한 시로 갑니다. 자, 가스 조절할게요.
사이드순일오공님 왜 이제야 왔어요?
바로 factory. 만약에 상대방 일, 일꾼이 서치가 안 왔을 때는 marine을 늦게 찍어도 돼요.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one marine이죠, 상대방. 자, one marine일 경우에는 내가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어. 자, 어떻게 하냐? marine 두 마리까지 찍으세요. 아이고, 그 뭐야, 사이, 사이드 써님 어서와요. 자, marine 두 마리 찍었지? 자, 보세요.
바로 command 올라가고 add-on 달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add-on 달고 나서 가스통 세 마리 넣으면서 앞마당 벙커. 자, 상대가 one marine이기 때문에 내가 vulture를 뽑았을 경우에는 상대방이 피해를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vulture를 쓸 가능성이 워낙에 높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선탱크 찍습니다.
Add-on complete.
선탱크 찍고
Not enough minerals.
supply depot 지어, 지어주고, 자, 여기서 가스 백 원이 됐잖아. 이 가스 백 원으로 원팩 원스타를 갈 거예요. 자, 바로 starport. 자, vulture 왔죠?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상대방이 one marine, one marine 뽑았을 때는 바로 add-on 다는 사람이 없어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거의 구십 퍼센트가 없어. 만약에 내가 상대방도 알잖아. 내가 marine 두 마리 나왔고 push를 오면은 내가 무조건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 각을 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vulture가 나온 거고. 자, 자, 앞마당 완성됐으면 바로 앞마당 가스 갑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자, 추가 vulture 계속 나오죠? 선벌처 운영하겠다는 건데, 자, 이럴 때 관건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 vulture가 speed up인지 mine up인지 확인해야 돼요. 바로 starport 완성된 거에서 add-on 달아주시고, 자, 심시티. 자, 추가 vulture 나, 뭐 나오나 봅시다. 자, 아직 업그레이드 안 됐어요. 이거 speed up이거든요. vulture가 네 마리 나왔는데도 아무것도 업그레이드 안 됐어. Speed up이야. 그지? 끝났는데. 자, 요럴 땐 어떻게 하냐.
Add-on complete.
자, 쌩까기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cloaking. Starport 안 썼으면 cloaking이랑 wraith 찍어주고, 자, 심시티 하시고 탱크 나갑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한 마리만 입, 입구 막아놓고 이런 거 잘라주러. 그리고 자, add-on이 또 돌아갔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 up을 했다는 거잖아. 최대한 mine을 못 깔게끔 나와 있어야 돼. 이렇게. 자, vulture 다 죽었죠, 상대방?
자, 이럴 때는 자 보세요. Siege mode 누르고 러시 갑니다. 요 앞까지 압박만 주는 거야. 그리고 이러면서 투팩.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mine up 됐네요.
Research complete.
자, 괜찮아 괜찮아. 자, wraith 모으세요.
Not enough minerals.
Wraith 두 마리까지 모아요. 두 마리. 자, 두 마리 됐죠? 바로 달립니다, wraith. 그리고 스캔 달아주고요. 자, 스캔 달았잖아. 그러면 이제 미네랄 멀티를 먹을 거예요. <clears throat>
Research complete.
자, 견제. 자, 깜짝 wraith. 일꾼만 잡으세요. 일꾼만.
Add-on complete. Complete.
바로 triple. 자, 이렇게 하면서 factory 가스 될 때마다 factory 계속 늘려주세요. 하나씩.
Not enough minerals.
자, 또.
Add-on complete.
자, 스캔 이제 달리네요. 빼자 이제. 야, 상대방 사 factory 이제 올라갔고 엠베 올라가고 starport가 없어. 그지? 자, starport가 언제 올라갔는지만 확인하면 돼, 이럴 땐. 자, wraith 뺄게요. 자, 이렇게 됐죠? Factory는 여섯 개까지 늘려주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triple 쪽 일꾼 보내줍니다. 자, 이 wraith로는 상대방이 뭐 starport 올라간 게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뭐 상대방 vulture가 어디 있는지 이런 것만 체크해서 또 몰래 멀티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만 체크하면 돼요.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바로 speed up이랑 mine up 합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영wraith가 아니죠?
Insufficient Vespene gas.
어, 그렇기 때문에 자, vulture 찍을 거예요. 이제 지금부터 서플 두 개씩 막 지으세요. 자, 여기 막 빈지 보네요. 출발! 그렇지. 야, 이런 거, 이런 거 잘라, 짜, 찾아주는 거야. Wraith로.
Add-on complete.
자, 공업 눌러주고, 자, vulture를 찍으면서 멀티를 갈 거예요. 내가 상대가 선벌처를 썼기 때문에 굳이 vulture 세네 마리 나왔을 때 나갈 필요가 없어요. 모아서 나갈 거야. 자, wraith로 뭐 이렇게 일단은 전진돼 있고 몰래 멀티 같은 거 없죠?
Research complete.
자, 그래 한 부대 나왔으면은 turret 봐가지고, 자, 스캔 때려봐요. 어, 이런 거 제거하러 가는 거야 이제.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멀티 먹었네요. 자, 이렇게 vulture 살짝 압박만 줘. 자, 이렇게 mine 깔고. 자, 이렇게 되면 어디가 빌까요? 이쪽이 비겠지? 자, mine 제거. 어? 아이고야. 자, 탱크 이렇게 압박만 해놓고 지금부터 전진 배치할 거야, 조금씩. 이러면서 add-on 가만히 달아주고, 자, 이거 갖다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견제를 다닐 거예요. 자, 빈틈 찾았죠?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러면서 또 빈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내가 vulture를 쓰고 있잖아. 그럼 상대방이 이제 영레이스 같은 걸 썼을 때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스캔 남을 때마다 starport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봐봐. 이제 올라갔다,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영레이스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vulture로 나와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시야 먹어주고요. 자, 내가 한번 압박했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 탱크들이 나와 있을 거야, 그죠? 정면이 허술하겠지?
Upgrade complete.
자, 허술하잖아. 이럴 때 뚫는 거예요.
멀티도 가져가면서, 자, 물량 터지죠. 자, 그리고 아까 starport 올라갔잖아. 가스 남으면은 골리앗 소환 미리 해줍시다. 자, 달려요. 라인 깔면서 퉁퉁퍼로. 자, 쭉쭉 밀어요.
Not enough energy.
자, 이렇게 적당히 압박만 해놔. 그리고 barrack 데리고 와서 시야 먹-, 먹여놓고, 이번엔 어디 간다고요? 반대로 밑에 쪽 갈 거야. 자, 별로 없죠? 자, 뚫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뭐가 좀, 뭐가 될까요? 자, 적당히만 가고 시즈 모드 해놔요, 다시. 이러면서 멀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뒤쪽 나오네요, 정면. 자, 그러면은 다시 다 풀어가지고 이쪽을 가면 돼.
Upgrade complete.
자, 추가 나온 걸로는 저거 좀 뚫, 뚫러 나오는 것들 막아주면 되고요. 자, 이 위에가 비었죠? 자, 시야 먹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멀티 쪽 갑니다. 이렇게 라인만 그어놔요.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항상 이렇게 전진하면서 유닛 같은 걸 넘버링으로 유닛 같은 거 찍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도, 자, 이제는 뭐 해야 될까요? 상대방이 내가 vulture랑 탱크밖에 안 쓰는 걸 알기 때문에 영레이스 같은 걸 쓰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골리앗을 찍어줍니다. 자, 이렇게 멀티 견제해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정면 뚜네요. 괜찮아요. 자, 이제는 내가 주도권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마인 갖다가 시야만 먹어주고 소수 병력만 이렇게 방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상대방 탱크 병력이 나오는 방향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압박만 해줘요. 이러고 멀티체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as.
자, 이쪽 나오네요. 추가 나온 병력으로 정면 막으러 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가 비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추가 나온 병력으로는 막으러 가고 나머지 쪼여놨던 병력들은 러쉬를 갑니다.
Upgrade complete.
자, 비었죠? 이렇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묶어주고요. 다 데리고 와서 언덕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테테전 같은 경우는 뭐 선벌처를 쓰는 것도 좋은데 만약에 선벌처를 내가 안 쓰는 경우라 하면은 요런 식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해요. 먼저 vulture에 털리지 않게끔 심시티 같은 것만 해둔 상태에서 빠르게 미네랄 멀티를 먹고 역으로 vulture 쓰면서 야금야금 시야 먹으면서 전진하는 거, 요렇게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서 뭐 올멀티 먹어도 돼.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요거, dropship을 모으나 안 모으나, starport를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만 확인하면 돼요. 확인하고 나서 터렛 도배 같은 거 해도 돼. 이렇게 리플 보면서 간단히 또 설명해 드리, 해드릴게요. 상대방 와 사백이야? 손이? <coughs> 사이드 써님 반가워요. 자, 요번에 한 거는 원팩 원스타 빌드를 한 건데, 자, 초반 빌드는 간단해요. 구서플, 십일 배럭, 십이 가스, 십삼 서치. 자, 여기서 일꾼 서치를 나갔는데 일꾼을 안 만났잖아 여기서. 근데 상대방 일꾼이 나한테 왔어요. 그러면은 다섯 시가 아니고 여기 열한 시란 소리겠죠? 그래서 일꾼을 열한 시로 가주는 거고, 자, 이거 barrack 완성되자마자 두 번째 서플 지어주고요. 가스 조절하면서 팩토리.
뚜초리쿠님 왜 이제야 왔어요?
아이고, 또초리코님 어서와요. 자, 여기서 자, 상대가 만약에 one marine, 아, one marine이다. 그러면은 vulture를 쓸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안전하게 two marine 찍고 앞마당 가면서 factory add-on 달고 벙커 갔거든요.
네. 상대가 만약에 two marine이다. marine이 두 마리면은 선 add-on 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나랑 똑같은 two marine이기 때문에 나도 똑같이 vulture를 쓸 수 있다고 상대방이 가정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선탱크를 갈 경우가 있어요. 어. 봐봐요. 아무튼 vulture가 나왔죠? 어, 그래서 이거, 이거 이렇게 해놓은 거고. 자, 앞마당 짓고 탱크 찍고 가스 백 원 남았을 때 starport 갑니다. 이거는 push 안 하고 하는 거. marine vulture push하면서 원팩 원스타는 따로 또 강의 올릴게요. 어, 자, 앞마당 완성돼서 완성하자마자 가스를 파주고 탱크 꾸준히 찍습니다. 자, 그리고 이 barrack으로 뭘 봐야 되냐면 상대가 선벌처인지 아닌지. 자, 탱크 선벌처인데, 자, 여기 mine up이 되는지 speed up이 되는지 먼저 확인하라 그랬죠. 이걸로. 자, 업그레이드 끝났는데 vulture가 mine up이 안 됐어. speed up인 거 보자마자 자, 심시티 걸었죠. 이렇게. 그리고 정면에 무조건 vulture가 와 있는단 말이야. 그래서 탱크로 이렇게 압박 가지고 다시 또 이거 입구 쪼이고 요렇게 이 vulture를 줄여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이 vulture가 적어야지 나중에 mine을 깔았을 때 mine 숫자가 적다. 이러면서 자, wraith 모, 자, wraith 보여주지 말라 그랬죠? 무조건 몇 마리? 두 마리. Cloaking 찍고 wraith 두 마리까지 모아서 상대방한테 간다고 했죠. 봐봐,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vulture가 아까 내가 세 마리 잡았잖아? 그럼 mine이 아홉 개가 더 깔리겠죠? 뭐 이쪽이나 이쪽이나. 어, 이래서 살짝 전진 배치 해놓고 입구를 막아두고 이러면서 천천히 factory 올리면 돼요. 내가 선탱크인 걸 보여줬기, 보여줬기 때문에 상대방은 뭐 이렇게 전진 시야를 먹어뒀잖아요. 어, 전진 먹어, 뭐 시야 먹어둔 건 좋아. 어. 그런데 자, 아, 그 전에 자, 이렇게 깜짝 wraith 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제 막 부랴부랴 아카데미 올려. 이미 여기서 게임 터진 거죠. 일꾼 다 잡았거든, 여기. wraith 두 개로. 이래서 wraith를 바로 보여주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득 볼 수가 있어. 이 wraith는 그냥 일꾼 잡는 용도라고 보시면 돼. <clears throat> 자, 일꾼 엄청 잡았죠? 심지어 상대방은 엠베까지 지었어요. 자, factory가 올라갔지만 다 안, 안 돌아가요. 가난해서. 그쵸? 자, 이렇게 wraith를 피해를 줬다. 그러면 빠르게 탱크 찍고 남는 가스 또 가스로 factory 늘려주고 바로 triple 찍어야 돼요. 이렇게.
물론 가스 멀티 먹어도 좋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역벌처, 상대방의 선벌처를 썼었기 때문에 역벌처를 쓰기 위해서 미네랄 멀티 먹은 거예요. 그리고 언덕이 방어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육 팩토리를 딱 지었을 때쯤부터는 이제 supply depot 두 개씩 지으라 그랬죠. 인구 절대 막히면 안 돼요. 자, 육 팩토리 다 돌려주면서 이렇게 안전하게 앞에도 방어해주고 돌아오는 것도 방어해주고, 앞마당도 심시티가 돼 있죠. 자, vulture가 speed up이랑 mine up이 다 됐다. 그럴 때는 이제 내 앞쪽에 좀 더 라인을 보강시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마인 깔아서 보강시켜 놓고, 그리고 병력 다 풀어서 반대편 쪽 나가면서 멀티 멀티 먹으면서. 자, 자, 이 원팩원스타의 장점은 뭐냐면, 내가 초반에 그 레이스 두 마리 세 마리 뽑은 것 같다가 상대방은 골리앗을 찍었어요. 몇 마리 찍었냐? 다섯 마리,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찍었어. 거기에 터렛 하나, 둘, 셋. 골리앗 다섯 마리에, 아, 골리앗 여덟 마리에 터렛까지 짓게 했기 때문에 나는 골리앗을 안 찍어도 되잖아. 그래서 그, 그 가스 갖다가 팩토리를 늘린 거고 탱크를 모은 거예요. 그럼 일단 병력의 질부터 이미 게임이 끝나 있죠, 인구수가. 그쵸? 자, 요거 멀티 쪽 vulture랑 탱크 나가면서 멀티를 먹으면서, 자, 이렇게 라인 살짝 그어놓고 마인만 깔아둡니다. 자, vulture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vulture 때문에 묶여 있잖아. 그치? 보면 여기에 병력이 다 이쪽에 다 몰려, 몰려왔어. vulture 막으려고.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이렇게 상대방 병력이 이렇게 내려, 내려왔어요. 내가 오는 걸 vulture를 막기 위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첫 번째 압박 성공한 거야. 왜냐면 난 네 번째 멀티를 폈고, 여기에 라인을 그어놨고 여기에 마인이 박혀 있다는 걸 상대에게 인식을 해줬어. 그러자마자 병력 소수 남겨놓고 나온 거 병력으로 정면을 뚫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한쪽이 무조건 빌 수밖에 없어요. 요 타이밍에는. 양쪽 다 완벽하게 막을 수가 없어, 구도가. 그래서 이렇게 정면 푸시 밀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같은 경우는 여기를 막기 위해서 정, 정면에 모든 병력을 다 들고 온단 말이야. 자, 여기 다 여기 방어한단 말이야. 그래서 적당히 남겨놓고 데려갔다 시야 먹어두고 다시 병력들 나온 거랑 모아서 반대편 쪽 아까 여기 나왔던 마중 나왔던 조금밖에 없던 병력을 이렇게 먹어주는 거예요.
레이님 왜 이제야 왔어요?
이렇게 먹어줍니다. 자, 다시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압박을 느껴서 다시 이쪽을 방어하겠죠? 그쵸?
자, 근데 이쪽 방어 안하고 여기 있던 탱크 다섯 개를 먹으라고 왔어, 상대방이. 이렇게 되면은 여기 정면이 비게 되겠죠. 그래서 정면으로 바로 올라가 주고, 이러면서 아홉 시 멀티까지 타격. 이러면서 나는 멀티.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스캔 갖다가 계속 확인하는 게 뭐죠? starport에서 뭐 레이스가 나오는지 dropship이 나오는지 스캔 갖다 꾸준히 확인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그냥, 그냥 이제 나오는 병력들로 상대방 탱크랑 뭐 vulture가 어디로 가는지만 따라다니면 돼요. 이제 이미 시야를 내가 다 먹어놨기 때문에, 그쵸? 어, 자, 탱크 풀고 내려가는 걸 봤기 때문에 내가 병력이 내려가는 거고, 이렇게. 자, 이렇게 다시 따라가서 라인만 이렇게 그어줍니다. 상대가 또 병력이 또 어디로 오는지 확인해. 자, 위로 올라 그러죠? 그러니까 바로 제가 위로 따라와서 막으러 오는 거고. 자, 이렇게 상대방 병력이 정면을 뚫으려고 다 나왔어. 그러면 여기 위에가 비겠죠? 그래서 아까 쪼이게 했던 병력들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정면은 막아주고, 자, 쪼였던 병력들은 이렇게 빈집 푸시에 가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테전 같은 경우는 <coughs> 아이고, 제이님 어서와요. <coughs> 자, 테테전 같은 경우는 움직임이 제일 중요해요. 움직임. 그리고 시야 장악이 진짜 중요해요. 자, 아시겠죠? 아무튼 이거 테테전 원팩 원스타 운영하는 거, 자, 이것도 강의 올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